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살펴볼 내용은요. 바로 당신 응급구조학과 학생분께서 보내주신 자료입니다. 특히 얼굴, 귀, 눈의 해부학과 병리에 대한 건데요. 이게 응급 현장에서 머리나 얼굴 외상 환자를 만났을 때 환자 상태를 이해하는데 정말 핵심적인 내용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얼굴이라는 게 단순히 뭐 외모 문제만이 아니라 기도 문제나 감각기관 손상이랑 바로 연결되니까요. 응급구조사로서 당신에게는 정말 중요한 부위라고 할 수 있겠죠? 자, 한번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네, 좋습니다. 오늘은 이 구조들이 사실 좀 복잡하긴 한데 아주 필수적이거든요. 이걸 하나하나 좀 뜯어보면서 외상이 생겼을 때 어떤 점을 좀 주의 깊게 봐야 하는지, 또 그 해부학적인 근거는 뭔지 이걸 좀 연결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특히 응급구조학과 학생인 당신에게 정말 실질적으로 도움이 될 만한 정보 위주로 네, 그렇게 맞춰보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먼저 얼굴 전체부터 시작해보죠. 자료 보니까 얼굴뼈에는 광대뼈, 위턱뼈, 아래턱뼈, 코뼈 뭐 이런 것들이 있고요. 이 뼈들이 얼굴의 기본 구조를 이룬다고 돼 있네요. 그리고 피부는 꽤 얇고 혈관이 정말 많다고요?
그렇습니다. 얼굴 피부가 다른 데 비해서 좀 얇은 편이고 또 아주 유연해요. 그리고 그 바로 밑에 혈관 분포가 정말 풍부하거든요. 이게 뭘 의미하냐면 얼굴 쪽에 외상을 입히면 다른 부위보다 출혈이 상당히 많을 수 있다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응급 현장에서 얼굴 다친 환자를 봤을 때 빠르고 효과적인 지혈이 중요한 이유가 바로 그거죠. 그리고 피부 아래에는 얇은 피하 조직층이 있고 그 밑에는 이제 입이나 눈, 눈꺼풀 움직임 또는 뭐 여러 가지 표정을 만드는 데 관여하는 작은 근육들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
혈액 공급은 주로 바깥목 동맥에서 이렇게 갈라져 나온다고 하네요. 뭐 얼굴 동맥, 관자동맥, 턱동맥 이런 이름들이 보이는데요.
네, 정확합니다. 바깥목 동맥, 그러니까 external carotid artery에서 갈라져 나온 얼굴 동맥은 아래턱뼈를 넘어서 코 쪽으로 쭉 올라가고요. 위턱 동맥은 아래턱뼈랑 광대뼈 아래를 지나서 볼 쪽에 혈액을 공급하죠. 관자동맥은 귀 바로 앞, 광대뼈 뒤쪽으로 지나가고요. 보통 이 주요 동맥들을 따라서 같은 이름의 정맥들이 같이 가거든요.
아하.
그래서 현장에서 얼굴 출혈이 심할 때 이 주요 혈관들이 대충 어디로 지나가는지 알면 압박 지점을 찾는 데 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신경도 빼놓을 수 없죠. 3차 신경하고 얼굴신경 이 두 가지가 제일 중요하다고 나와 있네요. 각각 역할이 어떻게 다른가요?
네, 얼굴 부위를 지나는 뇌신경 중에 가장 중요한 두 가지인데요. 3차 신경, 이게 뇌신경 5번 CN5인데 크게 세 갈래로 나뉘어서 얼굴 전체의 감각, 뭐 통증이나 온도, 촉각 같은 걸 뇌로 전달하는 주된 역할을 하고요. 추가적으로는 씹는 운동, 저작운동이라고 하죠. 거기에 관여하는 근육들도 조절합니다.
아, 감각이랑 씹는 거.
네, 반면에 얼굴신경, 이건 뇌신경 7번, CN7인데 이건 주로 얼굴 표정을 만드는 대부분의 근육 운동을 조절해요. 미간 찌푸리거나 웃거나 하는 거예요.
그리고 혀 앞쪽 3분의 2의 미각, 또 눈물샘이나 침샘 분비 일부도 담당하거든요.
아하, 그럼 얼굴에 외상을 입은 환자를 평가할 때 얼굴 특정 부위 감각이 좀 둔하거나 없어졌는지 만져보거나 물어보고 또 표정을 제대로 지을 수 있는지, 예를 들어 뭐 눈을 꽉 감아 보세요라거나 이마에 주름 만들어 보세요 하는 거요. 그런 게 이 신경들이 괜찮은지 손상 여부를 간접적으로 파악하는 중요한 방법이 되겠군요.
바로 그거죠. 여기서 특히 좀 눈여겨볼 만한 건 안면 비대칭이 보인다거나 특정 표정, 예를 들어 미소 짓기나 눈썹 올리기가 잘 안 되면 얼굴 신경 CN7 손상을 의심할 수 있다는 점이에요. 그리고 특정 부위 감각이 이상하거나 씹는데 좀 어렵다고 하면 3차 신경 CN5 손상을 생각해 볼 수 있고요.
네.
응급구조사로서 현장에서 이런 신경학적 평가를 빠르고 체계적으로 하는 게 환자 상태 파악에 아주 중요합니다.
다음은 코와 이, 그러니까 비강과 구강인데요. 특히 기도의 시작점이니까 응급 상황에서는 정말 중요하게 봐야 할 부분 같아요. 자료 보면 비강은 뭐 벌집뼈, 코뼈, 위턱뼈 같은 게 만나서 형성되고 안쪽에 코선반이라는 구조가 있다고요. 이게 공기를 데우고 습하게 만들고 먼지 같은 걸 걸러주는 역할을 한다고요.
맞습니다. 코선반, 다른 말로 비갑개라고도 하는데요. 이 구조는 뼈로 된 선반 위에 혈관이 아주 풍부한 점막이 덮여 있는 형태예요. 이 풍부한 혈관 덕분에 차갑고 건조한 공기가 들어오면 표면적을 넓혀서 빠르게 데우고 습도를 높일 수 있는 거죠.
아, 그렇군요.
네, 또 점액을 분비해서 공기 중에 있는 미세 입자나 세균 같은 걸 잡아내는 필터 역할도 하고요. 비강 아래쪽 경계, 그러니까 입천장은 앞쪽 3분의 2 정도는 단단한 뼈 부분인 단단 입천장, 경구개라고 하고요. 뒤쪽 3분의 1은 부드러운 근육이랑 연조직으로 된 물렁 입천장, 연구개로 나뉩니다.
물렁 입천장은 음식을 삼킬 때 위로 움직여서 비강 뒤쪽 통로, 비인두를 막아준다고 하네요. 음식물이 코로 넘어가지 않게 하는 중요한 역할이군요.
네, 그 반사적인 기능이 아주 중요합니다. 만약에 외상으로 물렁 입천장 자체나 이걸 조절하는 신경, 주로 뇌신경 9번, 10번인데요. 여기에 손상이 생기면 삼킴 기능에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그러면 음식물이나 분비물이 기도로 잘못 넘어가는 흡인, aspiration 위험이 커지죠.
아, 위험하네요.
네, 그래서 의식저하 환자뿐만이 아니라 심한 안면 손상 환자한테서도 기도 유지랑 흡인 방지에 각별히 주의를 기울여야 하는 이유입니다. 이걸 좀 더 큰 그림에서 보면 안면 구조물에 손상되면 단순히 뭐 겉모습 문제뿐만 아니라 기도 확보나 유지, 또 영양 섭취 방식에까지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걸 항상 생각해야 합니다.
코의 겉모양을 만드는 코뼈 연골도 언급되네요. 아무래도 얼굴 가운데 툭 튀어나와 있으니까 외상에 좀 더 취약할 수 있겠어요.
입안 구조도 꽤 복잡한데요. 구강바닥은 여러 근육이랑 결합 조직으로 돼 있고 혀는 목뿔뼈, 다른 말로 설골이라는 뼈랑 연결되어 있다고요. 이 뼈는 좀 생소한데요?
네, 목뿔뼈, 설골이라고 하죠. Hyoid bone인데 아래턱뼈 뒤쪽 아래, 목 앞부분에 있는 독특한 U자 모양의 작은 뼈예요. 이게 다른 뼈랑 직접 관절하지 않고 여러 근육이랑 인대에 의해서 약간 공중에 매달려 있는 게 특징이거든요.
아, 정말요?
네. 이 뼈가 혀뿌리를 단단히 지지해주고 또 삼침이나 발성에 관여하는 목의 여러 근육들이 붙는 중요한 기준점 역할을 합니다. 구강 안에는 여러 뇌신경들이 좀 복잡하게 분포해서 다양한 기능을 조절하는데요. 혀밑신경 CN12는 혀의 움직임, 그러니까 말하거나 음식을 씹고 삼킬 때의 정교한 움직임을 담당하고요. 혀 인두신경 CN9는 침샘 분비 조절하고 혀 뒤쪽 미각이랑 감각, 인두 일부의 감각과 운동을 담당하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3차 신경 CN5는 혀 앞쪽 포함한 입안 점막 감각이란 씹는 근육을, 얼굴신경 CN7은 입술 주변 근육 조절이랑 혀 앞쪽 미각에 관여하죠.
와, 진짜 많은 신경들이 입안이랑 혀 기능에 그렇게 복잡하게 얽혀 있군요. 그럼 구강이나 안면 쪽에 손상을 입은 환자라면 이런 기능들에 이상이 없는지, 예를 들어 침은 잘 삼키는지, 맛은 제대로 느끼는지, 혀를 뭐 내밀거나 좌우로 움직이는 게 가능한지 이런 걸 확인하는 게 중요하겠네요. 손상 부위나 정도를 파악하는데요.
그렇습니다. 특히 환자 의식이 괜찮고 협조가 된다면 이런 기능 평가가 신경 손상 여부와 그 범위를 파악하는데 아주 중요한 단서를 줄 수 있죠. 또 기도 관리 측면에서도 혀의 위치나 부종, 구강 내 출혈 같은 걸 면밀히 관찰해야 하고요.
자, 이제 귀로 넘어가 볼까요? 귀의 겉부분, 귓바퀴는 대부분 연골로 되어 있어서 혈액 공급이 썩 좋지 않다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다치면 잘 안 낫거나 문제가 생기기 쉬운 건가요?
네, 귓바퀴, 그러니까 이개는 탄력 있는 연골 조직이 기본 틀을 만들고 그 위를 얇은 피부가 덮고 있는데요. 연골 자체는 혈관이 없어요. 주변 연골막에서 확산을 통해 영향을 받기 때문에 혈액 공급이 다른 부위에 비해 상대적으로 좀 부족한 편이죠.
아,
그래서 외상으로 연골이랑 연골막 사이에 피가 고이는 이개혈종 이런 게 생기기 쉽고요. 이걸 제대로 치료 안 하면 혈액 공급이 안 돼서 연골이 죽거나 섬유화돼서 귀 모양이 영구적으로 변형될 수도 있어요. 소위 만두귀라고 하죠.
아, 만두귀요. 네네.
감염에도 좀 취약하고요. 그래서 응급처치할 때는 압박 드레싱이 중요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정말 중요한 청각이나 균형 감각 관련 구조는 귀 안쪽에 깊숙이 있어서 외상으로부터는 비교적 잘 보호된다고요.
맞습니다.
소리를 모으고 전달하는 통로인 외이도, 그리고 소리 진동을 기계적으로 전달하는 고막과 귓속뼈, 그러니까 망치뼈, 모루뼈, 등자뼈가 있는 중이, 또 소리 신호를 전기 신호로 바꾸는 달팽이관이랑 몸의 평형 감각을 담당하는 반고리뼈관, 전정기관이 있는 내이, 이런 구조들은 머리뼈 중에서도 아주 단단한 측두골 안에 있거든요. 그래서 외부 충격으로부터 상당히 잘 보호됩니다.
그렇군요. 하지만 뭐 절대적으로 안전한 건 아니라고 하셨죠? 예를 들어 폭발 손상이나 뇌바닥 골절 같은 심각한 외상 시에는 손상될 수 있다고요. 그래서 머리 외상 환자에게서 귀에서 피가 나거나 맑은 액체, 그러니까 뇌척수액 CSF가 흘러나오는지 확인하는 것이 아주 중요하군요.
정확합니다. 귀에서 피가 나는 것, otorrhagia나 뇌척수액이 흐르는 것, CSF의 otorrhea는 이거는 중이나 내이 구조물이 손상됐거나 더 중요하게는 그 안쪽에 뇌를 싸고 있는 막, 경막이 찢어지고 측두골의 골절, 특히 뇌바닥 골절이 있다는 걸 아주 강력하게 시사하는 위험 신호예요.
와.
응급구조사로서 이걸 발견하면 즉시 보고하고 절대 귀를 막으면 안 됩니다. 네, 그렇게 주의하면서 이송해야 해요.
귀의 주요 기능을 좀 더 자세히 보면 청각과 균형 감각 두 가지로 나눌 수 있겠네요. 소리는 공기 진동으로 외이도를 통해 들어와서 고막을 진동시키고 이 진동이 중이에 있는 세 개의 작은 뼈, 귓속뼈를 차례로 거치면서 증폭되어서 내이의 달팽이관 입구로 전달되는 거군요.
네, 그 기계적인 전달 과정이 아주 정교해요. 달팽이관 안에는 액체가 차 있고 음파 진동이 이 액체를 통해 전달되면서 특정 주파수에 반응하는 유모세포들을 자극합니다. 이 유모세포들이 흥분하면 청신경을 통해서 전기 신호를 뇌의 청각 중추로 보내고 우리가 소리를 인식하게 되는 거죠.
다른 중요한 기능인 균형 감각은 반고리뼈관이 담당한다고요? 세 개의 고리가 서로 다른 방향으로 배열되어 있다고요?
그렇습니다. 내이에는 달팽이관 말고 평형 감각을 담당하는 전정기관이랑 세 개의 반고리뼈관, 반규관이라고도 하죠. 이게 있어요. 세 개의 반고리뼈관은 공간상의 세 축, 그러니까 X, Y, Z축 방향으로 서로 거의 직각을 이루도록 배열돼 있어서 머리의 회전 움직임을 감지해요.
아, 3차원으로요?
네, 각 관 안은 액체로 차 있고 머리가 회전하면 관성 때문에 액체가 상대적으로 뒤처지거나 밀리면서 관 내부의 특정 부위에 있는 감각세포, 이것도 유모세포의 일종인데 이걸 자극해요. 이 정보가 전정신경을 통해 뇌로 전달돼서 머리의 움직임 방향과 속도를 파악하게 하는 거죠. 전정기관은 주로 직선 가속도나 중력 방향을 감지하고요.
아, 이 부분이 정말 흥미로운데요. 그래서 우리가 눈을 감고도 몸의 자세나 움직임을 어느 정도 알고 균형을 잡을 수 있는 거군요. 머리 움직임을 이 반고리뼈관이랑 전정기관이 계속 감지해서 뇌에 실시간으로 알려주니까요. 그럼 이 구조들의 문제가 생기면 어지럼증, 그러니까 현기증을 느끼게 되는 건가요?
네, 정확히 그렇습니다.
외상, 뭐 예를 들어 측두골 골절이나 감염, 뇌질환 같은 걸로 반고리뼈관이나 전정기관 기능에 장애가 생기면 뇌로 잘못된 움직임 신호가 전달되거나 좌우 정보의 불균형이 생겨요. 그러면 실제로는 가만히 있는데도 자신이나 주변이 막 빙빙 도는 것처럼 느끼는 심한 회전성 어지럼증, 즉 현기증, vertigo를 경험하게 됩니다.
네, 아찔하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머리를 다친 환자가 심한 어지럼증이나 균형장애를 호소한다면 단순히 뭐 뇌진탕 증상이겠거니 할 게 아니라 내이의 평형기관 손상 가능성도 반드시 고려하고 평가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눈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눈은 정말 중요한 감각 기관인데 다행히 얼굴뼈로 단단하게 둘러싸인 공간, 즉 눈확 또는 안와 덕분에 보호를 잘 받고 있다고 하네요.
그렇습니다. 안구는 아주 섬세하고 손상되기 쉬운 기관이라서 해부학적으로 잘 보호되도록 돼 있어요. 위쪽은 이마뼈, 안쪽은 코뼈, 벌집뼈, 눈물뼈, 가쪽이랑 아래쪽은 광대뼈와 위턱뼈, 뒤쪽은 나비뼈 같은 것들이 모여서 단단한 뼈 구조물인 눈확, 안와를 형성하죠. 이 공간 안에 지방 조직이랑 같이 안구가 안전하게 자리 잡고 있는 거예요. 외부 충격으로부터 안구를 효과적으로 보호하는 거죠. 눈꺼풀이나 속눈썹 같은 연조직도 먼지나 강한 빛, 가벼운 충격으로부터 눈 표면을 보호하는 추가적인 방어막 역할을 하고요.
눈 자체 구조를 보면 빛이 들어오는 경로가 핵심일 것 같아요. 맨 앞에 투명한 창인 각막을 통과해서 그 뒤에 동공을 지나고 수정체에서 빛이 굴절돼서 눈 뒤쪽 벽에 있는 망막에 초점이 맺히고 이 시각 정보가 시각신경을 통해 뇌로 전달되는 과정이군요. 홍채는 그 중간에서 빛의 양을 조절하고요.
맞습니다. 정확히 그 순서대로 빛이 처리됩니다. 수정체는 모양체 근육의 수축과 이완에 따라서 두께가 변하면서 마치 카메라 렌즈가 초점 맞추듯이 가까운 곳과 먼 곳을 볼 때 망막에 선명한 상이 맺히도록 조절하는 역할을 하고요. 그리고 눈 색깔을 결정하는 근육 조직인 홍채는 주변 밝기에 따라 중앙 구멍인 동공 크기를 반사적으로 조절해서 망막으로 들어가는 빛의 양을 최적화합니다. 밝으면 동공을 수축시키고 어두우면 확장시키는 거죠.
네. 우리가 겉으로 볼 때 눈의 흰 자위는 공막, 중앙의 검은 동그라미가 동공, 그리고 그 동공 주변에 색깔 있는 고리 부분이 홍채입니다.
각막은 아주 투명한 막인데 자료에 혈관이 없다고 나와 있어요. 그럼 영양분이나 산소는 어떻게 공급받나요? 혈관이 없으면 조직이 살 수 없을 텐데요.
아, 그거 아주 예리하고 중요한 질문입니다.
각막이 빛을 통과시키는 창 역할을 하려면 완벽하게 투명해야 하고 그러려면 혈관이 없어야 하거든요. 대신 각막은 두 가지 경로로 필요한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받아요. 첫째는 눈물, 즉 누액입니다.
아, 눈물이요?
네. 눈악의 가쪽 윗부분에 있는 눈물샘에서 계속 분비되는 눈물이 눈 표면 전체를 얇게 덮으면서 각막을 촉촉하게 유지하고 윤활작용을 할 뿐 아니라 공기 중에서 녹아든 산소와 눈물 자체에 있는 영양분을 각막세포에 전달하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해요. 둘째는 각막 가장자리랑 눈 안쪽의 방수라는 액체로부터 확산을 통해 일부 영양분을 얻고요.
아, 그래서 의식이 없거나 눈을 제대로 깜빡이지 못하는 환자의 눈에 콘택트 렌즈가 남아있으면 정말 위험할 수 있다는 거군요. 눈물이 각막 표면에 제대로 공급되고 순환되지 못해서 산소 부족으로 각막이 손상될 수 있으니까요. 응급처치 시 꼭 확인해야 할 사항이네요. 바로 그 점입니다. 아주 강조해야 할 중요한 포인트예요. 의식저하 환자나 중환자에게 콘택트 렌즈가 있는지 반드시 확인하고 있다면 가능한 한 빨리 제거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각막으로 산소랑 눈물 공급이 차단되는 걸 막아서 심각한 각막 손상이나 감염을 예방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만들어진 눈물은 눈 깜빡임에 의해 눈 표면에 퍼진 뒤에 눈 안쪽 구석에 있는 작은 구멍을 통해 누소관, 누낭, 코 눈물관을 거쳐서 최종적으로는 비강 아래쪽으로 배출돼요.
아하.
그래서 우리가 슬퍼서 많이 울면 콧물이 같이 나는 현상이 생기는 거죠.
눈을 움직이는 근육들이랑 이걸 조절하는 뇌신경들도 언급되어 있네요. 눈돌림 신경, 도르래 신경, 갓돌림 신경이 각각 다른 방향의 눈 움직임을 담당한다고요. 이것도 외상 평가에서 중요하겠는데요.
네, 매우 중요합니다. 안구를 아주 정교하게 움직여서 시선을 고정하거나 따라가게 하는 6개의 작은 근육, 외안근이라고 하죠. 이게 눈왕 내부의 안구 표면에 붙어 있거든요. 이 근육들은 3개의 뇌신경에 의해서 아주 정밀하게 조절돼요. 눈돌림 신경 CN3는 이름처럼 가장 많은 역할을 하는데 외안근 6개 중 4개랑 눈꺼풀을 들어올리는 근육을 지배하고 또 부교감 신경 성분을 통해 동공 크기를 조절하는 동공 조임근이랑 수정체 두께를 조절하는 모양체근까지 조절합니다.
와, 정말 많이 하네요.
네, 도르래 신경 CN4는 눈을 아래쪽 및 안쪽으로 움직이는 근육 하나를, 갓돌림 신경 CN6는 눈을 가쪽, 그러니까 바깥쪽으로 움직이는 근육 하나를 각각 담당하고요.
그렇다면 머리 외상, 특히 뇌 손상이 의심되는 환자를 평가할 때 양쪽 눈이 모든 방향으로 부드럽게 같이 잘 움직이는지, 특정 방향으로 움직일 때 제한이 있거나 혹시 복시, 물체가 둘로 보이는 현상이죠. 그걸 호소하지는 않는지, 그리고 양쪽 동공 크기가 같고 빛을 비추었을 때 정상적으로 수축하는지, 동공 반사죠. 이걸 확인하는 것이 이 뇌신경들의 손상 여부나 뇌압 상승 같은 심각한 상태를 평가하는 데 아주 중요하겠네요.
정확합니다. 안구 운동장애나 동공반사의 이상, 예를 들어 동공이 반응이 없거나 양쪽 크기가 다르거나 하는 건 해당 뇌신경 자체의 직접적인 손상일 수도 있고 아니면 두개강 내 출혈이나 부종 때문에 뇌압이 올라가서 신경이 눌리고 있다는 걸 시사하는 아주 위중한 징후일 수 있어요.
네, 심각한 신호군요.
그렇죠. 따라서 두부 외상 환자 평가할 때 동공 반응이랑 안구 운동 검사는 신경학적 평가에서 정말 필수적인 부분입니다.
와, 정말 얼굴, 귀, 눈에 이렇게 복잡하고 중요한 구조들이 서로 밀접하게 얽혀 있었네요. 오늘 살펴본 내용들이 응급 현장에서 환자를 평가하고 어떤 부분을 좀 주의 깊게 봐야 할지 판단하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결국 핵심은 무엇일까요?
네, 그렇습니다. 얼굴, 귀, 눈의 각 구조물의 정확한 위치와 정상적인 기능, 그리고 그와 관련된 주요 혈관이랑 신경 분포를 이해하는 것이 외상 환자의 상태를 빠르고 정확하게 파악하는 데 기본이 되죠. 또 눈에 보이는 손상 그 이면에 숨어 있을 수 있는 잠재적인 위험, 예를 들어 기도 폐쇄라든지 뇌손상, 심한 출혈 같은 걸 예측하고 그에 따라서 적절하고 우선순위가 높은 응급처치를 제공하는 데 가장 기본적인 바탕이 됩니다. 오늘 함께 나눈 이야기들이 응급구조학과 학생인 당신의 임상적 사고 능력을 키우고 앞으로 현장에서 만날 환자들에게 더 나은 도움을 주는데 좀 든든한 밑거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정말 유익하고 자세한 설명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논의를 마무리하면서 당신에게 꼭 기억해두면 좋을 한 가지를 강조하고 싶습니다. 전문가님께서도 계속 짚어주셨지만요. 얼굴의 한 부분에 명백한 외상이 보일 때 단순히 겉으로 보이는 피부 상처나 부기, 출혈에만 집중하지 마십시오. 그 너머에 숨겨져 있을 수 있는 다른 중요한 구조물들, 예를 들어 기도 확보의 어려움이나 경추 손상 가능성, 뇌신경 손상, 심지어 뇌 자체나 뇌 바닥 같은 더 깊은 곳의 손상 가능성을 항상 염두에 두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겉보기보다 훨씬 심각한 문제가 같이 있을 수 있다는 걸 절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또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